여러분 안녕하세요. 네모네모TV의 로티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오늘은 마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후. 저한테는 3개의 맵이 있는데요. 그 비밀에 저희 연구실이 있거든요. 엄청 커서 아직 완성도 못했어요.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후. <clears throat> 핸드폰 좀 썩어갖고 좀 기다려주세요. 뿅뿅뿅뿅뿅뿅뿅 뿅뿅 뿅뿅뿅 뿅뿅뿅뿅뿅 뿅뿅뿅뿅뿅뿅뿅뿅 딱지 딱지 딱지. 잘 안되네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됐다. <clears throat> 요즘 감기 걸려갖고 감기 조심하세요. 왔다. 오, 맵이. 됐다, 됐다. 됐다. 여기가 저 연구실입니다. 어떤가요? 그리고 여기가 저의 사정실이에요. 어때요? 후. 이제 제가 만든 집 구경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스킨은 스티브고요. 아직은 초보입니다만. 아, 회로 장인이에요. 초보가 아니고. 또 울타리가 없네. 일단 좋은 걸로 꺼내놨고, 어디로 도망가요? 도망가도 소용없어. 안 도망갔네. 여러분, 이렇게 해놓고, 막아놔야겠다. 쓰레기통인데 너무 위험할 것 같아요. 저는 회로 장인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함정을, 용암 구덩이 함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일단 준비물을 꺼내 볼게요. 슉, 따닥. 자, 끓인 피스톤, 나무 블럭, 그 다음 redstone 횃불, redstone, 그 다음 어디지? 함정상자, 그리고 뭐 땅을 파야 되니까 덮어줄 것도 위장할 것도 좀 필요하고요. <clears throat> 또 뭐가 있더라? 뭐지? 일단 해보고 없으면은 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먼저 함정 상자 두 개를 깔고 밑에 양쪽으로 한 개를 딱 하고 이 redstone 횃불을 탁 붙여주고 반대쪽도 탁 붙여주면 됩니다. 그 다음 이쪽 하나 둘 칸을 파셔서 하나 둘 셋 넷, 자기가 원하는 만큼 파시면 되는데요. 이쪽쯤인데 이쪽쯤 이쪽이면은 이쪽이면은 한 이쪽 좀까지 파줄게요. 여러분 마음대로 파셔도 됩니다. 꼭 제한이 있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잘못 하셨을 때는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끈끈이 피스톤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잘못된 건 설치하고 여덟, 아홉, 아홉 칸을 팠네요. 이 정도는 끈끈이 피스톤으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유, 진짜. 해주고 한 칸을 다 파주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아, 맞다. 준비물이 용암도 있었거든요. 용암 무정이니까 용암이 있어야 되겠죠? 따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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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따다다다다. 아까 파준 데까지 파고 계속 밑으로 파주고, 이게 평지 모드여서 조금 세 칸만 파면 기반암이래. 기반암 맞구나. 어쨌든 기반암이 나오는데, 이걸 뚫으면은 세계 반대, 세계 밖으로 떨어지는 그런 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면 죽고 다시 생성되는 거죠. 자, 이 정도로 다 파져 주셨으면 여기에 용암을 쑥쑥쑥쑥 쑥쑥쑥 쑥쑥쑥쑥쑥 깔아주시면 됩니다. 평지 모드가 아닐 경우는 더 파셔도 돼요. 네. 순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피스톤부터 깔아줘도 되고요. 뭐 다 파고 해도 되고요. 이거 피스톤 다 하고 용암 깔아도 되고.
크리에이티브는
갑자기 이렇게
데미지를 받지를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하나 아까랑 똑같이 해줄게요.
그러니까 나는 아직 어디 직장인한테 많이 그랬다. 그거 괜찮아.
부셨다.
어, 맞다. 야, 일어났으면 전에 딸내미 얘기했잖아.
됐다. 이렇게 하고 이제 딱 한 가지만 더 딱 몇 가지만 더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이걸 이제 메꿔주면 돼요.
어,
메꿔주고 <clears throat> 후, 감쪽 같죠?
어,
그러면은 이쪽도 메꿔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함정이 들킬 수가 있어서
어,
흙집으로 해줄게요.
어, 어,
흙,
어,
1, 2, 3, 4, 5, 6.
어, 어.
정도 해주고 이제 벽을 쌓아주시면
배 타고 가는 거, 그거 배 타고 가는 거.
감쪽 같은 함정이 완성됩니다. 벽으로 이제 완벽하게 메꿔주시면은 이제 끝입니다.
어, 그래, 그래. 그거 갔는데, 거기는
대충 메꿀게요.
어, 왜 어떤 점이? 음.
후. 상대가 위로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위에도 메꿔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 뒤편에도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충 깔으셔도 돼요. 오늘 처음 하는 거라 좀 떨리네요. 제가 마크 예전에 좀 했어서 하나, 둘, 셋, 넷. 후후후. 후후.
위에도 메꿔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제 문을 만드셔도 되고, 그냥 위에 메꾸고 입구를 그냥 들어올 수 있게 해줘도 되고. 자, 이 정도로 하면은 이제 뭐지? 상자 열는 순간 하고 아예 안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뭐 플레이어들이, 서바이벌 플레이어들이 뭐 야생 하다가 상자가 있네 열어봐야지 하다가 슉 빠지는 함정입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 슉, 슉, 슉. 바이바이.